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오늘은 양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 년 경자년 흰 쥐띠의 해의 신년 운세를 위해서 카드를 뽑아봤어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 년도에 다가올 행운과 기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카드를 살펴보실까요? 우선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에너지를 볼게요. 이천이십 년도에 양띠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에너지는 와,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일곱 개의 완즈니까 여러분들이 음, 완전한 성공은 아니어도 중간 이상의 어느 정도 성과를 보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서 머리에 월계관을 쓰고 승전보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에너지 이천이십 년 성공적으로 모든 일들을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그 다음에 방위를 볼게요. 동서남북으로 볼 거예요. 동쪽은 데스카드가 나왔는데 어, 데스카드가 나왔다라는 것은 동쪽과 관련된 일들이 어떤 변화를 크게 맞이할 것이고 그 변화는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어떤 장난감들이 조립을 할 때, 어, 몇 개의 조립품이 필요하면 왜 완전한 변신을 하게 되잖아요. 그 에너지가 거의 찼다라는 거죠. 동쪽 변화의 에너지가 큽니다. 사람과도 그렇고 어떤 내가 관계 맺고 있는 일, 장소 모든 것 연관해서 볼 수 있어요. 자, 서쪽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일을 끝내면 그곳을 떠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사람들과의 관계도 왜 어떤 일 때문에 맺어졌다가 관계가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닌데 이렇게 좀 연락이 뜸해지는 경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 그것처럼 여러분들의 미션은 여기 이렇게 구덩이를 판 다음에는 이 다음 작업은 다른 사람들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을 어, 마치고 이렇게 삽을 놓고 이곳을 떠나게 된다. 서쪽이 그러한 인물, 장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남쪽은 여러분들이 어떤 일들을 계속 하고 계셨던 일이거나 또는 새롭게 시작하는 일을 좀 큰 포부를 갖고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멋진 자동차를 두고 이 사람이 이것을 타고 어디론가 움직여서 그 일을 확장시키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킹 완즈예요. 음, 머리는 묶었지만 이 근육을 봐서는 남자 같죠?
남쪽 좋습니다. 북쪽. 북쪽은 여러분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어떤 새로운 일을 좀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식사를 하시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티를 마시면서 어떤 일을 도모하시거나 음, 연인과의 어떤 만남 같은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 Page Wands예요. 자, 그럼 일월부터 볼게요. 일월 우리 여러분들 노래를 하시네요. 어, 그런데 버스, 버스커? 버스커? 음, 그건가요? 버스커라고 하나요? <laughs> 길에서 왜 노래하면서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물같이 들어있는데 감정이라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노래를 한다면 와, 잘했어요, 멋져요 하고 호응을 좀 해주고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을 맞춰서 어, 여러분들의 일을 도와줄 수도 있고요. 또는 일월에 연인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이네요. 일월. 자, 이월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풀리지 않는 계속해서 아마 올해에도 지속되어 왔던 결정이 나지 않은 어떤 문제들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는데 아직은 답이 확실하지 않아서 음, 조금은 미지수이지만 그것들을 계속해서 풀어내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가슴에 새가 있는데 날개를 이렇게 펴기 시작했어요. 조금만 있으면 날아갈 수가 있을 것 같죠? 여러분들은 이월 달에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을 꾸준히 잘 하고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삼월에는 여러분들의 어, 과거의 인연이 들어와서 어, 재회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 전에 고민하시던 어떤 일들을 함께 협력하는 그러한 관계로 나가실 것 같아요. 삼월에 과거의 지인 또는 연인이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자, 사월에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 태양이 이렇게 뜨면서, 자, 이 저지먼트 카드가 있으면요, 연인과 재회를 또 하게 되기도 하고요. 어떤 새로운 긍정적인 소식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건데, 이 새가 공작새예요. 공작새가 자신의 아름다움을 뽐내면서 어, 태양을 향해 나는 카드가 나왔는데, 오, 사월달이 굉장히 좋네요, 여러분. 자, 오월달 카드 볼게요. 어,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대해서 좀 결정을 내리실 때 어, 많은 것들을 심사숙고 하실 것 같아요. 자, 이것은 이 사람이 잘했고, 이거는 내가 조금 부족했고, 또는 이것은 내가 이만큼 잘했고, 너는 이만큼 어느 부, 부분은 음, 미숙했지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대한 공정한 좀 판단을 내리시기 위해서 숙고하시는 그런 달이신 것 같아요.
뭐 다른 여러 가지 상황들로 볼 때 뭐 나쁜, 나쁜 카드가 아니고, 음, 좋은 카드예요. 바른 결정을 위해서 생각을 하시는 거니까. 자, 어떤 생각을 하실 때마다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어야 하실 것은 나는 이것을 왜 원하는가? 나는 왜 이것을 하려고 하는가? 자, 그것이 나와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음, 균형 잡힌 관계에서 오는 결정이라면 그 결과는 좋은 결과가 다가오겠죠? 좋은 결과를 나타내는 선택은 다음에도 또 다른 좋은 상황을 가져오게 되니까요. 자, 그렇게 오월달 조언 드리면서 음, 어, 유월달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무언가 조금은 실망스러워 하시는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아, 내가 그것을 어디서 잘못한 거지? 어, 이 사람 때문이야. 아, 속상해. 음, 하듯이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은, 음, 실망스러워 하지만, 자, 여러분 좋은 카드 안에도 항상 실망스러운 것이 들어있고요. 음, 그닥 좋지 않아 보이는 카드 안에도 여기 이렇게 열정적인 붉은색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아주 매우 낙담을 하고 어우 슬퍼요 이거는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상황이 마치 나에게 손실을 가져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음, 붉은색이 이렇게 정열적인 것이 교차되어 있기 때문에 잠깐 어떤 것에 조금은 실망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칠월에, 음, 칠월에는 여섯 개의 칼카드가 나왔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되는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 문제 안에서 여러분들은 내가, 어, 너무 손실을 입지 않기 위해서 자, 유월 달에 고민을 한번 하셨기 때문에 칠월 달에는 그것들을, 어, 조금은, 조금은 서로가 어떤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은 손해보지 않고 그것들을 잘 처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팔월, 팔월 달에 우리 여러분들은 어떤 큰 결정을 하게 되시는데요. Ace of Sword가 나왔어요. 이직이나 시험, 면접 모든 것에서 합격을 얘기하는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아, 숲속에 이렇게, 어, 나이프가 좀 보이시죠? 날카로운 생각을 해서 내가 이것을 꼭 해야 되겠어 하고 어떤 굳은 결정을 내려서 움직이시는 거라 그냥 또 일반도 아니고 에이스예요, 여러분. 자, 팔월 달에 음, 이직이나 시험이나 어떤 면접 준비하신다면 팔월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구월 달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수확을 조금 얻게 되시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 여인이, 어, 닭, 이런 닭, 닭, 닭은 아닌데 어떤 새 같은데, 자, 음식을 조리하시려고 이렇게 손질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수확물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생겨서, 자, 그것들을 이렇게 앞치마를 두르고 요리를 하기 시작하신대요. 당연히 금전적인 이득이 있겠죠. 자, 구월 달에 우리 여러분은, 음, 좋은 수확물을 걷게 되시고, 자, 시월 달에 어, 마찬가지로 우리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성과가 좋아서 이렇게 기쁘게 크게 웃게 되신다고 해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조금은 수렴하지, 어, 않고 내 고집만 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 유념해 주신다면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이나 사업적이나 하시는 모든 일의 성과가 매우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시월 달에도요. 음, 십일월 달에는 자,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음, 놓고, 아, 자, 이것을 이제 어떻게 베이스를 구축할까 하고 어떤 새로운 일을 조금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자, 생각은 짧게 하시고요. 어, 대신 좀 깊게 또 하셔야겠죠. 어떤 행동을 먼저 조금 움직여 보시는 것도 좋아요. 한참 생각만 하다가는, 예, 서로가 어떤 밀리지 않는 그 접점에서 중심에서 계속 그 생각만 하고 있으면 그것들이 실현되지 않거든요. 실패라는 것은 없어요, 여러분. 경험만이 있을 뿐이지. 그래서 이게 Two Wands인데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생각하신다면, 어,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시도해 보시라고 십일월 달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시월 달 볼게요. 자, 시월 달 우리 여러분들은, 어, 조금 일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십이월 달에. 그래서 좀 버겁지만 그 어떤 문을 통과해서 그것들을 다 옮겨놓는 어떤 그런 일을 하신다고 해요. 자, 이제 거의 다 와서 이 문 하나만 통과하면 되니까 십이월 달에 그동안 해오셨던 어떤 일들을, 어, 꾸준하게 잘 해오셔서 그것들을 어, 무리, 무리 없이, 어, 어, 너무 힘들기는 하지만 잘 마무리한다라고 이야기하시네요. 자, 전체적인, 음, 우리 여러분들의 조언은, 어, 휴식을 조금 하시래요. 너무 정열적으로 이렇게 사다리를 가지고 올라가다 보면, 음, 우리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휴식이 필요하지 않나. 예, 자신의 몸을 조금씩 살피면서 여러분들에게 휴식을 하라는 것을 조언으로 드리고 있네요. 자, 다른 오라클 카드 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명성을 갖게 되신대요. 음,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첫 번째 에너지가, 어, 여러분들에게 Seven Wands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제가 아까 처음에 그랬잖아요. 다른 사람들의 어떤 환호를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성과물을 분명하게 내시는 이천이십 년도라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오라클 카드에도 명성 카드가 같이 나왔네요. 내가 이렇게 빛이 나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어떤 금전적인 것도 음, 당연히 이득이 있겠죠. 우리 여러분들이 어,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게 같은 카드예요. 내가 좀 돋보이게 되고 다른 어떤 때보다도 음, 의식이 확장돼서 다른 여러 가지들을 주의 깊게 살피면서 어떤 정보들이 나에게 많이 생기는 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연애, 연애운 중요하죠. 연애운을 볼게요. 음, 아, 우선 이걸, 이걸 먼저 볼게요. 음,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 년도에 조금 혼돈과 갈등이 있을 때는 이렇게 휴식을 조금 취하시면서 어, 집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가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라고 이야기하는 카드가 두 개 나왔어요. 언제나 혼돈과 갈등, 하루에도 우리는 많은 혼돈과 갈등을 겪고 있어요. 예, 그럴 때 우리가 좀 릴렉스하면서 음, 나 자신을 조금은 쉬게 하고 또 집에서 어, 명상을 하고 좀 편안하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쉬면 그런 것들이 회복될 수 있겠죠? 자, 연애 카드를 보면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할 때 또는 모든 사람들과의 대인관계에서 솔직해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면을 쓰거나 내 자신의 어떤 의도를 음, 다르게 오해받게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솔직하게 진심을 말하는 것이 우리 여러분들의 사랑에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의 소울메이트가 가까이 와 있나 봐요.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그 소울메이트를 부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어쩌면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분들은 그동안 기대하셨던 소울메이트를 만나게 되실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의 사랑은 음, 그것을 위해서 단계별로 노력할 만한 음, 그러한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사랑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조건 없는 사랑, 조건 없이 사랑하고 음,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참 어려워요. 사랑을 단계별로 노력해야 하는 어떤 것들을 이야기할 때 그것이 이것과 같은 것 같아요. 어, 솔직해지고 음, 내가 진심으로 그 상대방을 대하는 거. 언제나 사랑할 때마다 우리는 음, 사랑이 서투르고 그 사랑을 통해서 성숙하고 아파하면서 사랑을 배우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사랑을 하시면서 아, 이렇게 하면 더 좋, 좋, 좋고 또 내가 훨씬 더 성숙된 사랑을 할 수 있었다라는 우리 여러분들의 나름의 지침서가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을 한번 숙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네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의 애정에 여러분들의 안에 있는 내면 아이가 어, 여러분들의 사랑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 한 가지와, 만약에 내면 아이가 너무 많이 아프고 힘들다면 상대방에게 자꾸 이렇게 찡찡하고 이 좋은 관계가 유지되기보다는 좀 어려움도 많이 겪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안에 숨어있는 성숙되지 못한 내면 아이와 또 다른 어린아이, 천진하고 밝은 그렇게 사랑스러운 여러분들의 그 맑고 천진한 아이로서 상대를 사랑하는 것, 그것을 또 한 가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현재 연인이 있으시다면 예, 이런 사랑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연인이 없으시다면 제가 음, 새로운 연인이 들어올까요? 예, 신년 운세니까 나에게 새로운 연인이 있을까 봐드려야겠죠? 저는 짝꿍이 없어요. 이천이십 년도 양띠 여러분, 짝꿍이 들어올까요? 예, 연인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첫 번째 연인하고는 예, 그렇게 음, 어디까지 가시려나 한 장만 더 뽑아 볼게요. 음. 자, 첫 번째 들어오시는 연인분은 여러 가지들을 조금 수월하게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서 좀 잘 처리하고 뭐 괜찮으신 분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많은 재능도 좀 있으시고요. 어, 행동력이 있다라기보다는 좀 매우 지혜로우신 분인데, 예, 그분이 예, 조금 어, 이럴까 저럴까 하고 고민을 조금 하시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어, 조금은 저 사람 마음 진심 뭐지? 하고 고민을 <laughs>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 채널에 오셔서 그 사람 속마음, 예, 이런 카드를 좀 보셔야 되겠죠? 예, 그런 분이 한 분 들어오시고요. 또 뭐 일 년 동안 한 분만 계시겠어요? 또 다른 분이 있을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분은 어떤 분일까요? 어, 두 번째 분은 완전히 또 앞에 분하고 타입이 다르시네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아주 푹 빠지셔서 어, 이분은 조금 나이도 있으시고 뭔가 좀 고집도 조금 있으세요. 어떤 자신의 재정적인 측면에도 조금 많이, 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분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 좀 아주 좀 무겁게 다가오는 듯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하고의 관계를 차근차근 만들어 가려고 하시네요. 자, 여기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떤 단계별로 그 애정의 그 순서가 필요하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분은 아주 서-, 천천히 다가와서 우리 여러분들하고 좀 단단한, 음, 그렇게 가볍지 않은 마음을 이 만들어 나가시려고 하는 그런 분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의 사업은, 음, 사업이나 어떤 다른 일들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거나 또는 이천이십 년 중간에 여러분들이 그런 일들을 생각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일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 오랫동안 생각해 오신 어떤 일이신 것 같아요. 행동에 움직이시지는 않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하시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것이 완전히 이렇게, 예, 어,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Four Wands예요. 안전하게 그것들을 성과를 이룰 수가 있고요. 다른 사람들도 우리 여러분들을 돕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다른 분들한테 어, 존경을 좀 받네요. 참 신기하네요. 이 카드가 양 사이드에 있는 카드가 허미 카드와, 어, 그러니까 은둔자 카드와 교환 카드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부분에 좀 영향을 주는데 선생님이시거나 또는 어떤 종교에 관련돼 있거나 상담가라든가 어떤 테라피 치료 뭐 이런 거와도 관련이 된 것 같아요. 이 양쪽 카드가 그래요. 그런데 그것이 매우 안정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 기쁜 소식을 가져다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람들의 존경과 매우 지혜로운, 음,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좀 받게 되는데, 어, 양띠 여러분들 어떤 사업을 <laughs> 구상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음. 여러분들의 가정에 이천이십 년도에도 건강과, 음, 복된 일들로 가득하길 바라면서 오늘의 양띠 신년운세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